야, 우리 다음 주에 과별 체육대회 하잖아.
그치.
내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 그 시각장애인 친구들은 축구 경기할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시각장애인 친구들? 같이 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가? 그러면은 우리 이어달리기 할 때는 뇌성마비 친구들은 어떻게 빼야 돼?
뇌성마비 친구들? 빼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일단 경기니까 이기는 게 중요하잖아. 그냥 우리끼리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되나?
아.
편견 멈춰! 장애인도 할 수 있다고!
좀 치는데요. 아니 근데 저희 누구세요?
우리는 특수체육 교사예요!
왜 다 모여있어요? 셀카나 한번 찍을까요? 하나, 둘.
청년 백석! 오늘 여기 계신 교수님하고 학생들은 굉장히 특수한 사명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자기소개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너와 내가 함께하는 백석인을 가르치고 있는 특수체육교육과 서건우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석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에 현재 3학년으로 재학 중인 정채성이라고 합니다.
2학년 재학 중인 유성곤이라고 합니다.
천안시 장애인체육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상훈이라고 합니다.
네, 유일한 지도자, 졸업생. 저희가 볼 때는 특수교육과도 좀 낯선데 특수체육교육과는 훨씬 더 낯설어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쉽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독특한 요구 조건이라고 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저희가 좀 더 다양한 방법과 쉬운 방법, 그리고 장애인의 영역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 영역의 대상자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체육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배우고 현장에서 지도할 수 있도록 학습하는 학과를 특수체육교육과라고 합니다.
오늘 교수님이 목소리가 굉장히 부드러우세요. 되게 되게 따남. 네.
아, 네.
네, 따남으로 좀 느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저희가 지난주에는 항공 승무원들 꿈꾸는 학생들하고 같이 해서 성비가 굉장히 좀 그 5대 5였거든요.
한 50명 입학했을 때 한 9명 정도는 여자 학생들이고 이제 그 정도 비율 정도 됩니다.
4대1 비율이군요. 4대1 비율. 네. 그냥 체대구나. <laughs> 들어보니까 체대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훈훈한 체대 오빠 느낌이 좀 나다 보니까 하실 수 있는 운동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입학하기 전에 그 배드민턴을 좀 오래 치다가 와가지고 지금도 배드민턴을 계속 주로 많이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때 그 플라잉 디스크 ultimate 선수로, 네, 플라잉 디스크 원반 그 농구랑 럭비랑 합친 종목인데 그 엔드 라인이 이렇게 있는데 엔드 라인에서 패스를 통해서만 터치다운 이제 를 통해서 점수를 하는 종목입니다.
플라잉 디스크? 어떤 운동이죠? 네. 네, 네. 요거는 자료 화면이 나가거나
First period. So the Stags D-line gets their first look. This is a team that led the league in defensive efficiency.
아니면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전문적인 운동이다. 아무튼 전문적인 운동을 하시고 왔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축구공과 떨어지질 않아가지고 저는 오직 축구.
오.
네.
아, 알겠습니다. 갑자기 그 고등학교 때 생각 많이 나거든요. 남고 나왔어요.
저는
아, 남고. 그래. 우리 또 남고만의 바이브가 또 있잖아요.
네, 장애인.
네. 우리 말뚝박기 진짜 많이 하고 저희 때는 체육 시간 다음에 바지를 벗고 있었어요.
네. <laughs>
아.
저도 웃통을 벗고 있었어요.
웃통을 벗고
대단하다.
아, 웃통을. 아, 우린 차마 거기까지는. 우리가 꿈꾸는 이유, 특수체육교사를 우리 어떤 사명감 이런 것들에 대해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선생님께서는 졸업생이신데 꿈을 이루신 케이스잖아요.
네.
특수체육교사를 꿈꾸게 되신 이유가 뭐고 현재 일하실 때 어떠한 사명감을 좀 느끼시는지 한번.
중고등학교 때 이제 특수 일반 학교에 있는 특수학급에 있는 지적장애 뭐 경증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전혀 그런 걸 느끼지 못했던 상황이 체육 활동을 할 때는 그런 거를 벽을 느끼지 못했어서 그런 거에 인상이 깊어서 이제 특수체육교육과라는 전공을 택하게 됐고, 지금 현장에 나와서 지도를 하면서 느끼는 사명감은 진짜 다양한 장애 유형에 가진 장애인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에게 개별적으로 적합하게 운동을 제공을 해줘야 되는 게 저희 의무이자 책임이니까 그런 걸 최대한 맞춰주려고, 맞춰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되게 맞춤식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다들 그 강도가 다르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일단 저희 큰아버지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소아마비를 앓고 계셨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쭉 큰아버지를 보고 자란 케이스여서 조금 몸이 불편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중학생 때였는데 중학생 때 이제 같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제 장애인 주차칸에다가 주차를 하는 모습을 딱 보고서 그때 아, 우리 큰아버지가 장애인이셨구나. 그러면은 딱 그때 생각이 든 게 이제 그래도 큰아빠도 이제 배구도 하시고 수영도 하시고 예, 다 하시고 다니는 걸 보고 아, 장애인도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구나. 이제 거기서 느껴서 이제 장애인들 이제 내가 이제 장애인들을 위해 이제 어떤 거를 해줄 수 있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특수체육교육이라는 전공을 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큰아버지랑 외출하거나 그럴 때 남들의 시선도 좀 다른 게 느껴졌나요?
큰 아빠가 이제 장애인이라는 걸 알고 이제 밖에 나갔을 때는 조금 남들의 시선이 다른 게 조금 보이긴 했었습니다.
저는 스토리가 좀 있는데 그 체육 선생님이 저한테 체육교사 이쪽을 좀 소개를 해주셔서 원래 처음엔 체육교사를 원래 목표로 이제 열심히 운동하고 있었다가 좀 더 쓰임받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라는 기도를 하던 찰나 하고 알아보던 찰나에 제 성적과 이제 딱 맞는 게 이제 백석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라는 곳을 찾게 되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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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이곳에서 쓰임받을 일이 있겠구나 싶어서, 네.
부르셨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느꼈군요.
그래서 지금도 학생들 보면 좀 예쁘고 약간 좀 계속 웃음이 나거든요. 그래서 잘 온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네, 학생들을 보면은 자꾸 웃음이 나가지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특수교사로 이제 꿈을 좀 꾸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장애인 학생들을 보면, 네. 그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장애인에 대한 편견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그런 부분들을 좀 깨고 싶은지.
이게 장애인 분들을 바라봤을 때 정말 이게 같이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지만 도와줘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어, 어.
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와 동떨어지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시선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런 시선도 차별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그렇죠.
도와줘야 된다고 느끼는 것도 내가.
이런 장애라는 것을 애초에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옆에서 같이 걸어가는 사람이고 함께 가는 사람이다 라고 좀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좀 더 이렇게 넓게 넓게 함께하는 사람처럼 이렇게 좀 교육을 했으면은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도와줘야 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장애인들은 무조건적으로. 그냥 옆에 같이 걸어가는 사람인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바뀌어야 우리나라 장애인 인식이 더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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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되고, 도와주고 싶어도 가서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먼저 물어보는 게 더 중요하고.
도와주는 대상으로 인식을 하면 우리보다 낮은 대상으로 인식을 하게 될, 우리도 모르게 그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말씀이시죠?
네.
예. 동등한 관계로 인식을 해줘야 되는데, 아, 저도 공감되는 게 저도 가족 중에 장애인이 계신데 저희 이모가 전신마비가 되셨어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장애인에 대한 그런 편견이 없이 그냥 항상 이모 휠체어 밀고 다니고, 저도 느낀 게 어렸을 때 항상 다른 사람들이 조금 피한 적도 있었고 약간 그때만 해도 90년대 초반이니까 좀 이상하게 본 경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저희 사실 이모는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거든요. 한국에서 도저히 살기가 힘드셔서.
네.
저희가 지금은 비록 장애인이 아닐지라도 언제든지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똑같이 바라봐 주었으면 좋겠어요. 차별하지 않고 어느 순간 저희도 앞이 눈을 떴는데 눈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불의의 사고로 뭐 신체 일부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 차별 두지 않고 같이 어울려서 살아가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게 단순히 어떤 누군가를 가르치는 기술적인 부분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게 마인드셋을 먼저 배우고 그걸 갖춰야 될 부분이 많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들 때문에 장애 유형도 많을 것이고
네.
맞습니다.
특수체육교사가 되기 위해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교과 과정은 실질적으로 장애인에 대한 다양한 영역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장애인을 먼저 이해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경증과 중증이 참여할 수 있는 스포츠에 대한 부분들을 배우고요. 그리고 장애인 스포츠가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올림픽이 한 가지라고 하면 장애인 쪽은 세 가지의 올림픽이 있습니다. 그런 전문 분야까지도 배워야 될 게 의학부터 스포츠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성군도 뭐 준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 학교에서 수업 지도안을 짜고 있거든요. 뭐 경증 장애인이 있을 수 있고, 예, 중증 장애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장애 정도에 따라서. 네.
그래서 개별화를 해서 나눌 수 있는 지도안을 이제 직접 짜면서 그런 식으로 수업을 구성하는 지도안입니다.
최성군 수업 지도안 보면서 우리 그 선생님께서 굉장히 알 수 없는 미소를 좀 지어주셨거든요.
네.
<laughs> 요즘 본인 지도안과는 좀 어떤 부분이 다른지 어떻게 보셨는지 후배의 지도안을.
그런가요? 아, 잘 썼는데, 잘 썼는데, 네, 잘 썼는데 제가 졸업을 하고서 이제 현직에서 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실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이 지도한 대로 흘러가지는 않거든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예.
그 상황에 알맞게 대처를 하는 것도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경험이 쌓여야 되는구나.
네, 경험이
그러니까요. 예.
봉사를 하다 보면은 봉사를 하기 전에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친구한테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겠다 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될 때가 정말 많은데, 예, 진짜 진짜 많은데 그래서 분명 수업 들어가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안 되니까 혼자 당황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진짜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봉사가 끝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농구 활동을 프로그램에 짰는데 갔는데 잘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그냥 공을 주고 받을 수 있는 농구의 기본적인 요소라도 깨우치고 가게 되면은 그것이 수업 잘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학생이 무엇인가 조금이라도 얻어가는 게 있으면은 저는 그런 게 만족을 하기 때문에 꼭 수업이 잘 안 되더라도 너무 낙담하지 말고.
네. 저도 너무 공감되는 게 저도 이제 하는 일이 성경을 가르치는 일이니까 저도 이렇게 딱 틀이 있어요.
아,
오늘은 이거를 딱 이렇게 가르쳐야겠다. 근데 어떤 날은 청년 한 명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 얘기를 계속 하는데 너무 안 좋은 일이라 끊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 얘기를 한 2시간 듣다 성경 공부가 끝나요. 하루도 못 하고. 근데 옛날에는 막 그러면은 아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아 그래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 꼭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못 가르쳤어도 이 정도면 좋은 시간이었다. 저 친구에게 도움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저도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들 비슷하구나 이게 <laughs> 하는 일들이.
네.
네, 네. 이 전공을 선택하기 전과 후에 장애인에 대한 생각이 달라진 부분들도 있을까요?
이제 일주일에 제가 4번 이상은 장애인분들을 만나는데, 예, 얘기도 하고 뭐 장난도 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맨날 보는 사람이니까 이제 장애인에 대한 그 그냥 편견이 아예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주 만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예, 그냥 똑같은 사람이다. 예.
예.
전에는 이제 장애라는 게 도와줘야 된다. 저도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아, 진짜 이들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곳에 와서 공부하니까 완전 다른 걸 배우게 되는 거죠. 다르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정말 우리랑 함께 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 장애라는 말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아,
왜냐면 이 장애라는 말 때문에 이렇게 나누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이게 이 정도로 갈 정도로 이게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솔직히 장애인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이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정관념이 너무 세서 약간 선입견이 있었는데 이 전공을 공부한 후에는 이제 다 할 수 있다, 못하는 게 없다라는 이런 넓은 시야로 열리게 되면서 이제 이 전공을 하지 않은 제 친구들에게도 장애인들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 이런 체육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더 장애인 체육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라고.
<laughs> 관심을.
아, 그 정도까지 지금 자부심이.
<laughs> 네.
네.
네, 네. 너무 소중한 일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친구들한테도 장애인들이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이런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는데 친구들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아, 진짜? 이러면서. 예, 저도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해보지 않았던 거, 보이지 않았던 길을 간다는 게 참 힘들고 어렵잖아요. 네. 처음엔 안 될 것 같고. 근데 그런 길들을 개척해서 가는 것들이 또 청춘의 어떤 도전 정신이고 열정이다 이런 생각들을 좀 저도 많이 해보게 됐고, 예를 들어 뭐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지체장애인 등 교육법이나 또 경증이냐 중증이냐에 따라서 대하는 법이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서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경험담을.
네.
저는 일단 우선 제가 만나본 장애는 일단 지적장애하고 자폐성 장애가 있고, 일단 지적장애 같은 경우는 조금 수준을 낮춰서 일단 되게 세부적인 것으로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줄넘기를 한다고 치면은 줄을 잡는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줄을 한 발로 한 발씩 넘는 거, 그리고 줄을 돌리는 거, 이런 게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눠서 지도를 하려는 것 같고, 또 자폐 같은 경우는 이제 의사소통이나 이제 눈 마주침이 잘 안 돼서 그런 거에 어려움이 있는데 일단 처음에 의사소통을 하려고 제일 먼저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처음에는 이제 눈도 잘 못 마주치고 뭐 말도 안 듣고 의사소통도 아예 안 되던 친구가 이제는 이제 혼자서 이제 줄넘기를 3개까지 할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 네, 올려놨습니다.
음, 음, 음.
시각장애인분들 세계는 약간 정말 짜여져 있거든요. 내가 다닌 이 길만 외우거든요. 네.
그러시겠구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을 다녀도 내가 지금쯤 문을 열어야지 이런 걸 다 계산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분을 도와드린다고 문을 열어드리거나 이런 거를 절대 하면 안 되고, 그쵸, 그쵸.
아, 그럼 본인 머릿속에서 꼬일 수가 있군요. 예, 예.
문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어, 어.
그리고 앞에 계단이 있는데 내가 문을 열러 가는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각장애인 분들에게 제가 문 열어드렸어요 이렇게 먼저 말을 하고 이렇게 도와드릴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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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먼저 물어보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일상생활은 이렇게 도와드리는 게 맞는데 이제 체육 상황에서는 이제 더 명확하게 청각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이제 신체적으로 만지게 하면서 이제 촉각적 보조라는 걸 통해서 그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안 보이니까 다른 장애 유형에 비해서 습득력이 되게 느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그 감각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되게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네.
말씀하신 청각 같은. 네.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특수체육교사가 굉장히 많은 다양한 경험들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청춘 시절을 보내면서 특수체육교사를 준비하면서 어떤 다양한 경험을 좀 쌓으셨는지를.
장애 영역을 이해한다라는 거 가르치기 이전에 앞서서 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다양한 영역의 봉사활동 또는 체육회에서 하는 행사들을 많이 참여했었고요. 그래서 우리 과에서도 이렇게 우리 백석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도 굉장히 봉사활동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저희 과에서 되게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는 봉사활동 프로그램이 있어요. 장애학생 체육교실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1년 동안 제가 팀장으로, 그 봉사활동 팀장으로 이렇게 섬겼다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섬겼고, 선생님으로도 1년 동안 제가 또 해서 총 2년을 그 프로그래밍을 했었고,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분들을 통해서 뉴스포츠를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하면서 내가 가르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지금 얘가 늘어나는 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게 너무 모르겠는 거죠.
그래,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정말 내가 잘 가르치고 있는 건가 했는데 정말 처음과 끝이 다르다고 느껴졌던 거는 이 학생의 그 활기참?
어떤 학생이었나요?
아, 그 학생은 완전 조용하고 되게 낯도 너무 많이 가려서 지적장애와 자폐가 합쳐진 네, 체육교실 입구도 안 들어오는 학생이었어요.
어떤 장애가 혹시?
근데 맨날 문 혼자 먼저 벌컥 열고 선생님 하면서 오늘 축구하냐고, 네, 오늘 축구하냐고 이런 식으로 변해서 아, 이게 변했네.
적극적으로 변했구나. 적극적으로.
제가 꾸준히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봉사활동을 통한 경험을 쌓아서 수업에 대한 현장 적용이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되는데 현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장애 학생들이 있는 환경에 안전을 위해서 막는 환경이 돼서 오히려 지금 2년 동안은 굉장히 실습에 대한 기회를 부여해주지 못해서 학생들도 그리고 저희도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안타까웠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장애아동 체육교실 팀장을 마치고 아직 부모님들은 제 핸드폰 번호가 남아 있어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거든요. 군대에 있는데도 어머님들 뭐 이번에 하냐 그랬는데 아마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전해드리는 게 너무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와서 애들한테 활동하는 게 너무 좋은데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아, 그러니까 자신의 어려움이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활동이 안 되니까 장애인들이 못 오니까 그들도 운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네, 활동이 안 되니까, 네, 못 오니까, 네, 그러니까
네.
체육이라는 게 몸을 안 부딪힐 수가 없는 그런 종목이니까 비대면 수업이라는 걸 하면서도 뭐 동작을 하나 하더라도 제가 영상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가 말로는 해도 그분을 직접적으로 하질 못하니까 그런 점이 좀 더 아쉬웠고, 그다음에 구기 종목이나 일단 도구를 가지고 하는 체육 활동들은 어려웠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제는 좀 풀려가지고 찾아가서 체육 수업도 하면서 이제 그런 조금씩 해소되고 있습니다.
체육회도 비대면으로 합니까?
네, 체육회도 되게 제약이 많아서 저도 하기가 굉장히 죄송했어요. 더 많은 걸 제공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다들 너무 사명감 가득하시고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 그래도 분명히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들도 있고 또 수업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은 경우들도 있고 어려움들도 보니까 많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걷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단순히 물론 중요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직업을 선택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좀 들어보니까.
그 누가 됐던 간에 그 누군가의 기억에 되게 좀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또 일반적이지 않고 조금 이제 저만의 힘으로 개척해 나가야 되는 길을
네. 또 특별한 일을 해야 특별하게 기억될 수 있으니까요.
네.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한테.
아, 그러니까 자아 실현이 되는 하나의 과정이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이과를 아까 들어오기 위한 뭐 들어오는 이유를 말했지만 그 앞에 제가 목표를 두는 게 있었거든요. 그 학생들한테, 그 장애 학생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게 저는 너무 이게 목표로 삼고 이게 들어간 거라서, 근데 확실히 선생님이다 보니까 정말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노력하고 그 학생들에게 좀 더 배려심과 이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다가가는 걸로 하나님을 좀 전하고 싶어서 그런 사명감으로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꼭 말로 하지 않아도 다 태도에서 다 느끼잖아요. 삶의 그 모습에서, 표정에서.
그쵸, 그쵸. 네.
네. 너무 귀합니다. 네, 감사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그 마음을 따뜻하게 갖고 약간 미래의 나에게 영상 편지라고나 할까? 그래서 이제 요거의 가장 모범을 또 오늘도 <laughs> 교수님께서 네.
네.
저기 보시면 이제 개인 카메라 있거든요.
네. 건우야, 시작하고 싶었던 그 교수를 지금도 잘 이어가는지 모르겠다. 먼저 보여주고 행동하고 그 모습을 학생들에게 전파하는 그런 섬기는 지도자가 지금도 되었으면 좋겠구나. 화이팅!
상훈아, 지금까지 쉬지 않고 진짜 열심히 달려왔는데 조금 지금 약간 더 힘들지라도 미래엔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힘내보자. 화이팅!
채성아, 너가 지금 정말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했을 때 정말 하나님을 잘 붙잡았으면 좋겠다. 정말 하나님이 정말 너가 여길 보낸 이유가 있으실 거고 학생들에게 이제 쓰임받는 그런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채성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잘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중심 잘 잡고 끝까지 해 나갔으면 좋겠다. 화이팅!
너 아직 어리잖아. 시간 많아. 잘할 수 있어. 화이팅! <laughs>
네, 그 교수님 오늘 학생들하고 함께한 소회가 또 남다르실 것 같은데 오늘 소회를 또 성경 구절로 준비해 오셨다고.
네. 열왕기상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씀입니다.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지금의 사회 속에서 오히려 듣는 마음, 즉 잘 듣고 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결국은 지혜로 거듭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특수체육교육과 학생들이 이런 듣는 마음을 더욱더 노력해서 조금 더 앞에서 나아가서 솔선수범을 보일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명감은 항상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는 좋은 촉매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인간에겐 두 부류가 있다. 사명감을 가진 사람들과 사명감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 오늘 사명감을 갖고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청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기뻤고, 앞으로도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또 장애인들이 차별받지 않고 우리 사회 일원으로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날까지 함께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그리고 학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